네, 저는 본문 <clears throat> 말씀 통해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야고보서의 말씀 우리 함께 나눕니다. 특별히 오늘 야고보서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믿지 않는 자들에게, 특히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막 공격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대표적으로 대조되는 말씀으로, 만약에 이것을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또 우리 믿는 성도들도 좀 혼동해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하고 외적으로 문자적으로 보면은 뭐하고 극단적으로 대치가 되는 말씀처럼 보이냐면 로마서하고 극단적으로 대치되는 말씀처럼 보여지는 게 사실이에요. 로마서에서 얘기하는 우리 오늘날 우리 이 기독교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게 뭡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이신득의. 한자로 치자면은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게 되어진다. 바로 이 로마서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마르틴 루터의 이 캐치 마크로 말미암아 오늘날 이 종교 개혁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직 믿음으로만, 이것이 우리의 핵심 교리요, 핵심 믿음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오늘 보니까 행함으로써만 되는 게 아니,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행위로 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만 됩니다. 이것이 로마서 말씀인데 오늘 갑자기 야고보서는 거기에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믿음으로만이 아닙니다. 우리 행위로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지니까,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게 서로 성경이 여기서 이 말씀 다르고 저기서 저 말씀 다르고 도대체 뭐냐. 바로 이와 같은 의문점을 우리가 갖게 만들기 쉬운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우리 인류의 언어라는 것이 완전한 언어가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이것을 이해하고 들어가야 돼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굉장히 제한적이고 부분적인 것만을 설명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제한적인 언어입니다. 완전한 언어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한 가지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말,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이걸 설명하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완전히 다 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어떤 부분을 설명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어지는데 전혀 다른 의미로 얼마든지 사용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특히 정치권이나 아니 사회 언론에서 어떤 서로 간에 논쟁을 벌일 때요, 단어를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것을 갖다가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반박을 하거나 논쟁을 할 때, 만약에 단어를 가지고 서로 논쟁을 벌이려고 하면은요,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뭘 봐야 되냐면 그 사람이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려고 그 단어를 사용해왔는가, 그 의도까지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일단 목적이 상대를 비방하기 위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그 단어를 사용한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이 단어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느냐라고 얼마든지 다른 방향으로 공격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도요, 저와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 단어가 사용되어졌다고 해서 단어만으로 그것을 이해하려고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단어를 사용하며 우리 성경이 적혀 있는가, 그 의도를 가지고 성경을 대해야 우리가 바로 이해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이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그 몇 가지 주제와 로마서에서 얘기하는 그 몇 가지 주제에 대한 그 어떤 그 차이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의에 대해서 로마서가 얘기할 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 하는 것과, 오늘 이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는 이 의로움에 대한 그 차이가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여러분, 이 법정 용어가 예를 들어서 이 신약 성경에는 많이 사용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죄에 대해서 가장 많이 다루는 장소가 어디예요? 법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 사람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법정 단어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죄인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게 되었는가, 이것에 대해서 신약 성경이나 이 기록한 저자들은 이 법정 용어를 많이 사용하는데, 먼저 이 칭의라는 이 동일한 단어가요, 몇 가지 용도에서 사용이 되어지는데, 첫 번째는 법정 용어로서 사용되어지는 의롭다 함을 얻게 된다라는 단어가 법정 용어로서 사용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어서 완전히 이 사람은 죄 없이 하게 되는 것으로 선포합니다 라는 이 법정 용어로서 의롭다라는 이 단어가 사용되어졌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는 이 법정 용어로서의 의롭다함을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의롭게 되어진다는 이 의로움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은요, 의롭게 되어진다는 이 의로움은 완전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내가 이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이상 그 죄에 대해서 더 이상 내가 죄값을 치를 그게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 서류상에는 그 사람은 뭐가 남아요?
이 전과가 남죠. 그 사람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가서 죄값을 치르고 감옥에서 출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비록 그 죄에 대한 값은 치렀지만 흔적이 남습니까? 안 남습니까? 죄에 대한 흔적이 남아요. 그 사람은 전과 일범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었다는 이 의롭다는 의미는요, 사실은 불가능한 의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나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전혀 태어나면서부터 그 사람이 죽어지는 마지막 온 인생을 통하여서 한치의 흠도 없는 것, 그 성경이 말하는 의로움이에요. 어느 정도의 의로움이냐? 생각으로도 한 번도 나쁜 생각을 한 적이 없는, 생각으로도 그 누구를 한 번도 미워한 적이 없는, 뭐 실질적으로 누구 걸 훔쳤다 안 훔쳤다 이런 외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과 모든 온 인생을 통하여서 한 번도 죄에 대해서 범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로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외적으로 우리가 실수를 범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까? 시험 볼 때 한 번도 우리가 컨닝한 적이 없습니까? 내 이웃의, 내 친구의 거 좋은 거 한 번도 내가 도둑질한 적이 없습니까? 아, 훌륭합니다. 난 한 번도 그런 걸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생각으로 음욕을 품어본 적 한 번도 없습니까? 생각으로 누군가를 미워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까? 누구를 향하여서 욕을 한 적도 생각으로 아니면 무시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까? 근데 내 생각으로만 한 번 했습니다. 딱 한 번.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 사람이나 어마어마한 죄를 범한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정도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 앞에 흠없는 의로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우리 인생들에게 의롭다라는 이 의를 선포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무엇으로 말미암은 것이냐? 나의 행위로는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요? 한 번 죄를 지은 사람은 그걸 돌이킬 수가 없는데, 한 번 나쁜 생각을 했던 사람이 그 생각을 뒤집을 수 없는데, 한 번 죄를 지은 사람은 도저히 하나님 앞에 의롭다을 자격이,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자기의 몸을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선포하신 거예요. 근데 이것은 그냥 선포가 아닙니다. 합법적인 선포입니다. 우리의 죄와 훨씬 더 고귀한 값이 치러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합법적으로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들에게는 내가 의롭다라는 자로 내가 여기겠노라고 법적으로 선포를 하신 거예요.
오늘 로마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의로움은 이런 법적인 선포로서의 의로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를 믿게 된 그 순간부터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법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아직 부족한데요. 나는 아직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여전히 나는 어디를 봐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김을 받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법적으로 하나님 이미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네가 예수를 믿느냐? 예수의 피로 덮인 바 된 너는 내 앞에서 이미 의로운 자가 되었다. 완전한 자가 되었다. 그것이 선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는 의미의 의로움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그럼 야고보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야고보는 그러면 이제 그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되어진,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김을 받은 자가 되었다는 확신 속에 거한 믿음의 성도들, 이제 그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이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남 볼 거 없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예수 믿고 의롭다 자가 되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근데 한 가지 묻겠습니다. 그럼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완전해졌습니까? 그 즉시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흠없이 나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의로운 자라서 지금 살아가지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자는 어떤 성도들은요, 내가 이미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해 줬으니까 나는 이제 그 믿고 난 다음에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진정 예수를 믿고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 당신들의 삶 속에 보여져야 할 믿음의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의로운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른 얘기가 아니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것은 믿음으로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로마서를 통해서. 근데 오늘 야고보서는요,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그 부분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의롭게 된 우리 인생들이 그럼 이 땅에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어떤 모습의 결과로서 나가야 되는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의의 열매가 맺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통해서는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같은 얘기인 거예요. 결코 충돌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믿음의 뿌리를 얘기를 했다면 야고보서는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얘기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상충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는 성도들이요, 내가 믿음으로, 여러분 아닌 것 같은데요, 의외로 그렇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아요. 뭐냐면 믿기만 하면 그 다음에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도 좋아. 근데 그 마음대로 사는 방향이 어디로 나가는지 아십니까? 의의 자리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내가 의로움을 받았으니까 우리의 어제의 죄, 오늘의 죄, 내일의 죄도 용서받았다고 했으니까 내가 지금 뭐 지어도 아무렇게나 살아도 내가 죄와 짝하며 살아도 괜찮겠거니 하고 마음 놓고 하려는 경향이 여전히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어떤 자유로 삼아야 된다고요? 죄를 향하여 나가는 자유가 아니라 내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는 그 자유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 성도들이 나가야 할 바른 방향이야. 오늘 야고보서는 그것을 우리의 행함으로, 믿음으로만 아니라 우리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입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나가야 할 의의 방향은, 믿음의 방향은 의를 향하여 나가는 것이고 의의 결과가, 열매가 맺혀져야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 행함에 대해서 로마서와 바울과 이 야고보의 도대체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가? 행함에 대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근데 오늘 이 야고보서는 보니까요, 우리의 그 믿음은 우리의 그 믿음으로만 아니라 결국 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상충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떤 의미에서 이 믿음과 행함을 얘기를 하고 있느냐, 그 부분이 좀 달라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어떤 믿음을 얘기를 하고 있냐면 구원 이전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행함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 유대인들은 무엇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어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구원의 자리로 나가는데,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경 암송하는 거 좋아요. 말씀대로 이렇게 하는 거 좋아요. 근데 성경대로 살겠다고 해서 좋아요. 근데 결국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게 아닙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MRI를 받습니다. 아주 상세하게 우리의 신체를 받습니다. 그 여러분 MRI의 목적은 뭐예요? 내 안에 어떤 병이 있는지 드러내는 것까지가 MRI, 다시 말하면 아주 상세하게 검사받는 검진의 목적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야, 나 MRI 받았더니 이런 이런 질병이 있대. 그러니까 이제 나는 다 나았어. 됐어. 왜? 이 나의 질병 병명이 나왔으니까. 이런 사람은 없어요.
병명이 나왔어요. 그럼 그때부터 뭐 해요? 그 병명을 가지고 의사한테 가서 그때부터 치료를 받는 거예요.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 인생들이 죄인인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죄인인 걸 알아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 좀 살려주세요 이 소리가 나오는데, 율법을 주신 목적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인가, 나의 죄를 드러내게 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 율법을 지킨다고 지킨다고 그러면서 지켰습니까? 지키지 않았어요. 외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가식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걸 했으니까 내가 구원받았어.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하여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자가 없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나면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도 하나님의 그 의의 자리에 이를 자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자가 한 사람도 없다. 왜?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오직 어떻게 얻는다? 우리 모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것은 바로 그걸 얘기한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내는 이유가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라면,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애를 쓴다 할지라도, 평생을 우리가 수도를 한다 할지라도 행위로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완전한 의를 내 행위로서 채울 수 있는 사람은, 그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오직 누구의 공로를 의지해야 돼요. 완전하고 흠없으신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내 죄를 대신해서 지셨구나 하고 전가하는 겁니다. 나의 죄를 예수님께 전가하는 거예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이 다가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이에요. 근데 오늘 야고보서는 또 다른 얘기를 하죠. 그 야고보서는 뭘 얘기를 하냐면, 이제 우리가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 인생들에게 나타나져야 할 모습. 믿는 자들에게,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가 믿었다고 해서 막 살아도 되는 존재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져야 할 믿음으로서의 분명한 행함의 모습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행함은 어떤 행함이 돼야 돼요? 구원을 향한 행함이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행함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신약 교회 보면은요, 별의별 모습들이 다 나왔습니다. 예수님 곧 오신다고 해서 또 믿음으로만 구원받았다고 해서요, 그냥 다 때려치는 거예요. 다 때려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그 1993년 다미선교회의 모습이 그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때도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은 성도들이 마지막 그 헤어지면서 하는 인사가 우리가 오늘 찬양에 불렀던 마라나타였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마라나타 인사해야 돼요. 주님 곧 오십니다. 그들은요, 정말 주님이 곧 오시리라 여기고요. 근데 문제는 뭐였어요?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삶의 현장을 부인하기까지 했어요. 주님 곧 오시는데 뭐 다 때려치고 교회에만 모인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정을 돌보지도 않고 집에서 직장일도 안 하고 그리고 남들이 주는 구제에만 의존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초대교회는요, 구제 사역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교회에 와가지고 그냥 생활만 하는데 그 교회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굶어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구제하고 해야 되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죽하면 너희 믿는 성도들아, 너희 각자 해야 될 일을 해라. 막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나는 믿기만 하면 하고 이 생활에서 해야 할 모든 삶의 책임의 부분들을 다 때려치고 그냥 믿기만 하면 난 믿기만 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모습을 동경하고 그것이 올바른 모습인 줄 알고 있는데, 바울 오늘 이 야고보 사도는요, 그 너무 치우친 부분에 대해서 깨우침을 주는 거예요. 믿는 믿음의 성도들아, 우리가 구원받는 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건 맞아. 하지만 이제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마땅히 살아가야 보여져야 할 믿음의 행보가 있는 거야. 이 사람들아. 행함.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믿음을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믿음을 지금 주의를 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 믿음인데 살아있는 믿음이 돼야 되는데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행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제 믿음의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믿음의 부분을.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 믿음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소유하긴 소유했는데 가만 보니까 죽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을. 그래서 이 믿음의 부분을 갖다가 야고보서가 깨우쳐 주는데 살아있는 믿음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오늘 보니까 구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제에 대해서 형제에게 배고픈 자에게 너 배불러야지, 또 문제가 있는 자에게 평안히 가야지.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해줘요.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말로만 막 이렇게 해주고 하면 도대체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증거가 무엇이냐? 믿지 않는 사람들도 나의 행함으로 내가 믿는 것을 보여줄 테니 너는 네가 믿는 믿음의 증거가 뭐냐? 라고 할 때 행함이 없을 때 우리는 보여줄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진짜 살아있는 믿음의 모습이 무엇이냐? 그 행함의 모습이 한 가지는요, 여러분 이웃에 대해서 무관하지 않는 것 역시 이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 중에 딱 하나가 있습니다. 내 신앙이 여러분 이기적이냐 아니면은 이타적이냐, 이거 한번 살펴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신앙생활에 내가 기도하는데요, 나의 의식 속에 평소 나의 모든 이 그 신앙인의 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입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나의 것만을 있어요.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사업. 근데 그 우리 사업이 아니라 내 사업, 내 가정, 내 자녀, 내 건강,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교회 이웃 성도들, 이 땅에 있는 아니면 선교, 아니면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고 있는 안타까운 그런 일을 들어도 전혀 그 어떤 감동이 없습니다. 오직 나의 것만을. 그래서 여러분, 그 중보기도하는 그 자매의 이야기가 이게 우스운 얘기로 나왔지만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청년의 그 인도하는 담임 전도사님이 모여서 기도하면은 이 자매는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 제목이 오직 하나예요. 나에게 훌륭한 배우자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기도만 하면은 그 기도만 해요. 안 되겠다. 좀 우리 서로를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이제는 개인 기도 말고 우리 이웃을 위해서 서로를 축복하는 기도를 한번 냅시다. 그래서 이 자매 차례가 돼서 이제는 좀 뭔가 좀 깨우치겠거니 했더니 그 자매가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뭐라 그랬어요? 우리 부모님들에게 훌륭한 사윗감을 주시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웃을 위한다고 하지만 중심은 나예요. 오직 나의 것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서요, 나의 기도생활 속에서요, 정말 여러분 나와 더불어서 함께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지체된 우리 교회 성도들, 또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보여지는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들, 우리 선교지, 정말 이런 또 이 전쟁 소식도 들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의 소식이 들리는데 정말 그들이 우리 마음에 와 닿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절대 이웃에 대해서 무감각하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내 이웃의 아픔에 대해서 내가 전혀 느끼지 못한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이 세상 세태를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시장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고굴에도 울지를 않는구나.
이게 뭔지 아십니까? 내 이웃에 대해서 완전히 무감각한 거예요. 누가 기쁜 일이 있어서 피리를 불어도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누가 슬픈 일이 있어서 눈물을 흘려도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오직 나만이. 이게 마지막 때 세태에 이런 부분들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는 것은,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는 것은요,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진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함께 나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웃에 대해서 무감각하지 않다. 우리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우리 믿는 하나님의 성도들이요, 만약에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이웃에 대해서 서로 축복의 통로가 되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함께 나누지는 못할 망정, 혹시라도 여러분 신앙생활에 나가다 보면은요, 함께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 많은 관계 속에서의 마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느 단체나 어느 조직이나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요, 꼭 뭐가 생기냐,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꼭 그 부류의 사람들이 생겨요. 어떤 부류의 사람? 그 인간이라고 <laughs> 부르고 싶은. 다시 말하면 나하고 문제가 있고 마찰이 있고. 근데요, 놀랍게도 믿는 성도들 가운데서도요, 이권이나 아니면 그런 어떤 감정적인 것 때문에 의도적으로 모략하고 상대의 해를 끼치려고 하는 그 행동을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살면서 모두와 다 화평하고 모두와 다 좋고 이렇게 있을 수는 없어요. 때로는 마찰이 생기기도 해요. 근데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지 못할 망정, 내 마음속에 좀 거리낌 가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마음이나 내 마음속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 상대방을 향하여서 부정적인 어떤 행동을 마음으로만 품는 게 아니라, 그것을 마음으로 억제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떤 일을 행하는 자리까지 나가게 되어진다면 이거는 절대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믿는 하나님의 백성에서 나가는 모습이 선이 나가지 않고 어떤 모양이든 악한 모양이 나가게 되어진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내 믿음이 죽은 믿음입니다. 하나님. 그 마음이 안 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기도하고 그것을 억제하려는 마음, 그걸 해소하려는 자리에 나가는 것이 마땅한 것이지, 근데 그걸 떠나서 그 정도가 아니라 어떤 일을 행하는 자리까지 만약에 나가게 된다. 이건 100% 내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절대 그런 일이 나갈 수 있어서는 안 돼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것이 어떤 모양이든 어떤 합당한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했어요. 그 사람이 나를 너무너무 괴롭게 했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만약에 어떤 주변 다른 사람들이 본다면 그거 잘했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악을 선으로 갚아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모두를 향하여 나가는 믿는 성도들이 나타나져야 할 마땅한 모습이 있습니다. 의를 향하여 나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마땅히 보여져야 할 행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더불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모두를 향한 선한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이다. 오늘 이것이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는 이 믿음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로마서와 절대 배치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호 보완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의의 열매를 통하여 완전한 구원의 완성에까지 다다르게 되어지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야고보서를 통하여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믿는 자의 삶에 마땅히 나타나야 할 모습을 마음에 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 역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되어질 때 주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사오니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 이 땅 가운데 이루며 나갈 수 있는 온전한 구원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성령님으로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